자, 카드를 골랐다 생각하고 일 번을 고른 우리 여행가 가족분들 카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을 고른 우리 가족분들 카드입니다. 먼저 카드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카드입니다. 행맨이라는 카드가 먼저 보입니다. 거꾸로 매달려 있는 카드가 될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 컬러 카드는 오렌지 카드가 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카드는 웬 여성분이 뭔가 조금 쫓기는 듯한 느낌의 카드가 먼저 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카드입니다. 어떤 코끼리를 타고 있는 어떤 여성분이 동전이라는 펜타클이라는 금전을 가지고 있는 카드인데요. 이 카드도 좀 포인트 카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딘가에 좀 여행을 떠나는 느낌의 카드입니다. 묶여있는 듯한 느낌의 카드가 있습니다. 뒤에 손목을 쥐고 어딘가에 좀 포박당해 있는 느낌의 카드가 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해골에 칼이 꽂혀 있는 느낌의 카드가 보입니다. 이 카드도 좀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레노먼드 카드 이십오 번 반지 카드입니다. 좋은 의미를 좀 나타내는 듯한 느낌의 카드도 보이고 있네요. 그리고 Four Cups 카드입니다. 이 카드도 좀 중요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일 번을 고른 여행가분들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을 고른 분들은 뭐가 있냐? 첫 번째입니다. 편하게 사람을 볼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느낌의 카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월 달에 연애나 새로운 사람을 만남에 있어서 편한 관계가 유-, 중요하다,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커플이신 분들이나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사람을 좀 편안하게 봐줘야 된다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. 그리고 또 뭐가 있냐라고 봤더니 굉장히 안정성을 좀 추구한다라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. 오렌지 카드입니다.
보호를 좀 받을 수 있을 때 연애가 좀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인연을 좀 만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의 좀 카드도 좀 볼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를 굉장히 좀 편안하게 해주셔야지만이 이 연애가 가능하고 새로운 사람을 좀 만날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미 커플이신 분들이거나 부부이신 분들은 굉장히 좀 안정성을 추구한다라는 느낌이 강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혼도 좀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커플이신 분들은 뭐가 있냐, 뭔가 미래지향적인 느낌과 앞으로의 중요성이 좀 포함되어 있다라고도 좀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월 달에는 뭔가 굉장히 끈끈하게 이어질 수 있다라는 느낌도 좀 든다라는 느낌이 좀 강하고요. 그리고 시월 달에 연애운이기 때문에 솔로이신 분들 입장에서는 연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기존의 인연보다는 새로운 인연이 좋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기존의 인연에서는 후회하거나 내가 만났을 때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이 커질 수도 있다라는 느낌도 좀 강합니다. 이거는 싱글이신 분도 좀 포함되어 있을 수 있는 내용인데, 그러니까 썸남, 썸남이나 썸녀가 뭔가 만족을 좀 떨어뜨리게 할 수 있다라는 느낌도 좀 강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게 좋고요. 왜 그러냐요 라고 봤더니 상대방이 나에게 해주는 강도나 포인트가 반밖에 좀 되어지지 못한다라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. 오십 퍼센트밖에 나에게 좀 잘 해주지 못한다라는 느낌이 좀 들기 때문에 뭔가 백 퍼센트의 만족감을 주어졌을 때 이게 커플이 성사가 되고 새로운 인연이 만났을 때도 좋은 기운을 좀 받을 수 있는데, 기존의 인연은 제가 봤을 때는, 선생님 봤을 때는 그만큼 나에게 만족감을 좀 주어지지 못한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을 고른 우리 여행가 솔로이신 분들은 시월 달에는 뭔가 사람을 편안하게 보는 방향으로 좀 갔을 때 연애가 가능하다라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인연은 좀 버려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사로, 새로운 사람을 좀 찾아서 만나거나 뭐 소개팅을 받는다라든지 뭐 누구의 어디 모임을 가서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든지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게 포인트가 좀 될 수 있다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커플이시거나 부부이신 분들은 더 안정성을 있게 만나주시는 시월 달이 돼야지만이 이 애정이나 연애에 있어서, 있어서 더 좋은 관계가, 좋은 관계나 유대관계 형성을 조금 더 잘, 잘해주실 수 있다라고 좀 보셔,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그게 안 된다라고 했을 때는 좀 시월에는 흔들흔들하거나 위태할 수 있습니다. 위태로울 수 있다라는 느낌의 카드 두 개가 좀 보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커플이나 지금 이미 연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시월 달에는 좀 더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연애의 방향성과 애정으로 좀 다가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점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일 번 분들 어떤 느낌인지 좀 아셨을까요? 솔로이신 분들은 한 번 더 총평을 해드리면, 솔로이신 분들은 기존의 인연은 안 만나는 게 좋습니다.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시월 달에 연애를 해야겠다, 이런 생각으로 좀 가지시는 게 좋으세요. 자, 일 번 리딩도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이 번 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월의 연애운, 애정운, 그리고 뭐 솔로, 커플, 부부 다 같이 봐도 되는 영상입니다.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카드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카드는 Seven of Cups라는 카드가 먼저 보입니다. 웬 여성분이 이렇게 컵을 들고 있는 듯한 느낌의 카드. 컵이 일곱 개입니다. 일곱 개. 이렇게 좀 들고 있는 듯한 느낌의 카드. 그 다음에 컬러 카드는 라이트 바이올렛이라는 카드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Temperance라는 카드가 두 개나 나왔습니다. 이 카드가 좀 포인트 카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두 카드가 굉장히 중요한 카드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레노먼드 카드 십칠 번 둥지입니다. 새 둥지가 좀 보이는 카드가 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Three of Cups라는 카드입니다. 굉장히 좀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카드죠. 이 카드도 좀 중요 카드가 좀 될 수 있고, 그 다음에 또 뭔가 원시 가족들이 이렇게 사람들이 또 모여있는 카드입니다. 이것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나비가 날아다니는 듯한 느낌의 카드입니다. 자, 이거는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번 리딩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을 고르신 분들은 좀 먼저 뭐가 있을 것 같냐면, 솔로이신 분들, 커플이신 분들 이거는 다 동일하게 포함되어 있는 내용입니다. 뭔가 본인만의 환상이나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 번 카드를 좀 많이 골랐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뭐가 있냐면, 이거는 커플이나 부부이신 분들 굉장히 좀 가족 같은 분위기로 가야 된다라는 느낌입니다. 굉장히 뭔가 끈끈하게 가야지만이 이 시월 달에는 좋아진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일 번 같은 경우에는 편안하게 해달라고 제가 말씀해드렸는데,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진짜 가족처럼 가야 됩니다. 뭔가 정말로 내 거를 공유하고 서로 공유를 해야지만이 이 커플이나 부부분들은 유대관계나 형성해서 시월 달에 연애운이 좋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애정운도 좀 좋다라고 좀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솔로이신 분들은 뭐가 있냐면 연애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사람, 새로운 이성을 좀 만날 수 있습니다. 근데 어떤 게 좀 중요하냐라고 봤더니, 새로운 사람을 만날 건지 아니면 기존의 사람을 끌고 갈 건지 여기서 판가름을 좀 잘 해줘야 된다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이 봤을 때는 기존의 인연을 만나도 괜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인연을 좀 만나라라는 카드입니다. 그러니까 옹기종기 모여있는 듯한 느낌의 카드인데, 그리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새로운 인연이 계속 들어올 수 있어요. 이거는 상대방도 포함되어 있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. 상대방도 뭔가 다른 이성이 빠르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뭔가 교제를 하거나 시월 달에 연애가 완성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환상이나 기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실 수 있겠지만 빠르게 시월 달에는 연애를 해주셔야지만이 새로운 이성이 나타나도 빠르게 뭔가 커플이 될 수 있고, 지금의 기존에 뭔가 썸 타고 있는 분들도 빠르게 뭔가 교류를 해서 커플로 이어져야지만이 이게 커플이 좀 될 수 있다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커플이나 부부분들은 가족처럼 행동을 더 해주셔야지만이 이 시월 달에 연애운이나 애정운이 좋아진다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떤 느낌인지 좀 아셨을까요? 자, 이 번 리딩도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삼 번을 고른 우리 가족분들, 여행가분들 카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월에 연애운, 애정운 보고 있습니다. 뭐 커플, 솔로 뭐 다 같이 보셔도 됩니다. 부부님들 편안하게 보셔도 되는 삼 번 카드입니다. 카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카드입니다. Two of Coins 카드, 동전이 두 개인 카드입니다. 그 다음에 그레이색의 카드입니다. 그레이색, 굉장히 어두운 카드가 좀 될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Page of Sword 카드도 좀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어떤 남성분 같은 분이 여행을 떠나는 느낌의 카드도 좀 보입니다. 이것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웬 여성분이 편안하고 좀 개구지게 머리에 팔짱을 좀 끼고 있는 듯한 느낌의 카드가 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카드는 Fortune 카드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카드입니다. 이 카드가 좀 포인트 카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좀 중요하게 봐주시고, 그 다음에 레노먼드 카드 십삼 번 소녀 카드가 좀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웬 조금 이렇게 비행기 같은 카드가 좀 보이는데 뭔가 좀 전투적인 모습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카드도 좀 참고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삼 번을 고른 우리 여행가분들은 어떨 것 같냐면요. 우선은 상황이 먼저 좀 맞춰줘야 된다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연애할 수 있는 상황, 그리고 데이트할 수 있는 상황, 부부님들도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겠죠. 뭔가 상황적인 요소가 돼야지만이 연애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잘 만날 수 있다라는 느낌의 카드가 보입니다.
상황이 좀 힘들거나 바쁘거나 이런 것도 좀 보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나도 돌아봐야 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상대방도 좀 배려를 해줘야 된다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을 고른 우리 여행가분들은 상황이 먼저 좀 따라주냐도 먼저 중요한 포인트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현실적인 요소에서 연애할 수 있는 상황이 좀 되는지, 데이트할 수 있는 상황이 좀 나오는지, 이게 좀 중요한 포인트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솔로이신 분들은 뭔가 자만추도 좋다라는 느낌이 좀 좋습니다. 그러니까 시월에는 뭔가 자연스러운 만남을 통해서 새로운 이성을 좀 만날 수 있겠다, 이런 느낌도 좀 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모임, 모임에 갔을 때, 아니면 뭐 친구 술자리를 따라갔더니 거기에 뭔가 새로운 이성이 있었습니다. 이런 경우에서 뭔가 조금 연애가 더 크게 발전이 되고 연애를 할 수 있다, 이렇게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썸 타거나 뭔가 좀 교류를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겠죠. 그런 분들은 뭐가 있냐면 자연스러운 만남을 통해서 커플이 이루어져야지만이 시월 달에 연애가 좀 가능할 수 있다라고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가 있냐면 커플이신 분들은 중요해야 되는 게 뭐냐면 굉장히 선생님 봤을 때 좀 불, 불안한 느낌의 카드가 좀 보입니다. 이 Page of Sword 카드는 굉장히 좀 허공에 칼을 들고 있는 듯한 모습의 그런 환경이나 요소들이 좀 보이기 때문에 좀 불안한 감소가 좀 많이 보인다라고 좀 좋, 보이는 것도 좀 위태로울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시는 게 좀 크시거든요. 그러니까 편안하고 자유롭게 좀 만나주셔야 되는데 어딘가에 좀 구속받거나 압박받는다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. 이거는 부부님들도 좀 포함되어 있는 내용도 좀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행을 좀 가주시거나 뭔가 둘만의 시간 힐링적인 요소가 좀 많이 들어가야지만이 시월 달에 조금 더 단단해지고 끈끈해질 수 있다, 이렇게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, 어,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또 찝어드릴게요. 상황이 뭔가 따라줘야지만이 이게 좀 연애도 가능하고 부부님들도 그렇고 커플이신 분들도 끈끈하게 좀 교류가 더 가능할 수 있다, 이렇게도 좀 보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선생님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. 머리가 어지러워요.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고 한다라든지 이 상황이 안 따라준다라고 했을 때면 굉장히 시월 달에는 총체적인 난국도 좀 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좀 위태로울 수 있다라는 느낌의 우리 커플, 커플이신 분들, 부부님들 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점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삼 번 리딩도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사 번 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번 카드입니다. 시월의 연애운, 애정운 같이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. 뭐 커플이신 분들, 솔로이신 분들, 뭐 썸남이 있던 분들, 썸녀가 있는 분들 다 같이 보셔도 좋은 카드예요.
먼저 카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번 카드입니다. 우선 선생님이 보이는 카드는 뭐가 있냐면 포인트 카드는 레노먼드 삼십삼 번 열쇠 카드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열쇠입니다. 열쇠. 그 다음에 Light Orange라는 카드가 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Six of Wand 카드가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좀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뭔가 조금 여러 개가 좀 포함되어 있는 듯한 느낌의 카드입니다. 이 카드가 좀 중요한 카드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뭔가 좀 개구지게 생긴 악마 같은 느낌의 카드가 좀 보입니다. 이 카드도 좀 중요한 카드가 좀 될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뭔가 어지러운 듯한 느낌의 카드는 아니고 뭔가 바라보고 있는 듯한 느낌의 카드가 좀 보입니다. 이 카드도 좀 중요한 카드가 될 것 같아요. 이 세 카드가 좀 중요한 카드입니다. 어, 이 카드가 제일 핵심 포인트고요. 그 다음에 웬 남성분이 카드, 뭔가 동전이죠. 펜타클을 일곱 개 들고 있는 카드가 좀 보입니다. 이 카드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사 번을 고른 우리 여행가분들은 뭐가 있냐면, 선생님 봤을 때 솔로이신 분들은 연애를 안 하는 것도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 이유는 내가 연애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으나 연애를 좀 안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사 번을 좀 골랐다라는 느낌도 좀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좋아야지만이 연애를 한다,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다가오는 인연은 시월 달에도 계속 끊임없이 다가올 수 있으나 연애를 하지 않으려고 할 수 있습니다. 왜 그러냐라고 봤더니 안정감을 좀 추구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. 이런 느낌도 좀 들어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인기도 많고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여건이나 환경은 조성이 되어 있지 않지만 새로운 사람이 계속 들어오는데 내가 마음을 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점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고, 그 다음에 우리 커플이나 부부이신 분들은 뭐가 있냐면 좀 조심해야 되는 것들도 좀 있습니다. 상대방이 다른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느낌도 좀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여러 갈래의 길이라든지 여러 갈래의 선택지라든지 이런 것도 좀 보여지는 게 있기 때문에 시월 달에는 좀 상대방이나 이성을 조금 더 유의 깊게 보거나 많이 관찰해야 된다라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. 그 점을 좀 깊게 생각해 주면 좋습니다. 그리고 사 번을 고른 우리 가족분들은 뭐가 있냐면 속궁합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는 느낌도 좀 들 수가 있어요. 먼저 에로스적인 부분이 뭔가 만족이 되거나 채워져야지만이 조금 더 깊게 발전할 수 있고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확률이 좀 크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솔로이신 분들은 굉장히 좀 중요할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속궁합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좀 어필을 잘 해주시거나 굉장히 뭔가 조금 보여줬을 때, 한번 뭔가 교류가 있었을 때 그때 뭔가 에너지와 내 열정을 다 쏟아내야지만이 좀 더 커플로 발전할 수 있고 더 좋은 유대관계 형성을 좀 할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커플이신 분들이나 부부이신 분들은 뭔가 좀 색다른 경험이나 색다른 게 좀 필요하다라는 느낌이 좀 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매일 기존에 맨날 가졌던 잠자리보다는 뭔가 좀 이렇게 변화를 좀 추구하거나 변화가 좀 들어와야지만이 시월 달에는 좀 더 끈끈해지고 안 헤어질 수 있겠다, 이렇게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점도 참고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사 번 리딩도 여기까지입니다. 자, 마지막 오 번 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월의 연애운, 애정운을 좀 보고 있습니다. 뭐 커플, 솔로, 뭐 썸남, 썸녀가 있는 분들 다 같이 봐도 되는 유익한 음, 영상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. 먼저 카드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이 먼저 보이는 카드는 뭐가 보이냐? 다크 인디고가 보입니다. 어, 컬러 카드가 유독 눈에 띄거든요. 이 카드가 좀 제일 핵심 포인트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레노먼드 카드 이십 번 정원 카드입니다. 정원 카드, 정원 카드가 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웬 남성분이 이렇게 좀 편안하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팔을 이렇게 뻗고 있는 듯한 느낌의 카드가 보입니다. King of Coins라는 카드고요. 이 카드도 좀 중요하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Four of Sword 카드입니다. 이 카드가 좀 포인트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두 카드가 좀 핵심으로 보이긴 하거든요. 이거 좀 편집자님 좀 찝어주세요. 그 다음에 Coins 카드입니다. 동전이 또 여러 개의 coins가 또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또 눈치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의 카드도 좀 보입니다. 총을 들고 있고 그 다음에 어딘가에 좀 방향성을 지시하고 있는 듯한 느낌의 카드죠. 정원 카드가 좀 많이 보입니다. 뭔가 동물들이 뛰어놀고 있는 듯한 느낌의 카드. 그 다음에 이 카드는 사람들이 여러 명이 모여서 지팡이라는 완드 카드를 들고 있는 듯한 느낌의 카드입니다. 오 번 분들은 뭐가 있을 것 같냐면 우선은 지쳐있다, 피곤하다 이런 게 먼저 보입니다. 지쳐있어요 선생님, 이제 연애도 힘듭니다. 저희 커플 좀 위태롭습니다. 이런 분들이 좀 많이 골랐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어, 그런 분도 계실 수 있겠죠. 어, 선생님 저희 커플, 저희 부부 괜찮습니다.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시월 달에 뭔가 좀 굉장히 안 좋아지거나 피로해지거나 피곤해질 수 있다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. 이거는 내부적으로도 그럴 수 있고 외부적으로도 그럴 수 있습니다. 밖에서 피곤을 많이 가지고 올 수도 있고요. 반대로 얘기를 하면 우리 커플 사이에 굉장히 좀 피곤한 일들이 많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느낌도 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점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고, 그 다음에 솔로이신 분들은 뭐가 있냐면 선생님 봤을 때 연애운이 그렇게 막 들어오거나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왜 그러냐라고 봤더니 다크 인디고 카드입니다. 굉장히 좀 올드하고 연애 방식이 좀 구식도 될 수 있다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. 마음을 열 생각이 좀 없는 분들도 좀 들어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연애가 새로운 인연이 좀 들어와도 뭔가 내 마음에 탐탐치 않거나 이 연애 방식을 좀 잘 모르는 분들이 의외로 오 번을 골랐을 수도 있고 상대방이 또 들어올 수 있다라는 느낌도 좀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 영상을 많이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분들은 연애하는 방식이나 연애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나 요소들을 좀 많이 감각을 잃어버렸다라든지 연애하는 스타일이나 방식이 좀 구식이라든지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되는 리더십이나 이런 게 좀 부족할 수 있는 분들이 오 번을 좀 많이 골랐을 수도 있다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상, 그런 상대방들이 나한테 좀 옵니다, 선생님. 이렇게도 좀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오 번 분들은 좀 심각한 것도 좀 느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 번 분들은 조금 선생님하고 디테일하게 상담을 좀 받아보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아요. 이 경쟁자도 많고 그 다음에 어떻게 연애를 이끌어 나가야 되는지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오 번 분들은 조금 연애운이 좋지는, 좋지만은 못할 수 있습니다. 피곤함이 좀 많이 느껴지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점은 우리가 좀 많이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 점 좀 유익하게 좀 봐주시고 시월 달은 좀 불안해 보이고 위태롭다라는 생각 많이 좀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 번 리딩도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. 어떻게 좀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시월에 연애운, 애정운, 뭐 커플, 솔로, 뭐 썸남, 썸녀 있어도 상관없이 볼 수 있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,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의 운명은 여러분들이 개척하는 것입니다. 그 대신 저는 여러분들의 운명에 있어 좋은 길잡이 역할, 선장 역할을 해주는 선생님이고요. 선생님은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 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